네, 지금 동방박사 세 사람이 별을 따라 어디로 가요? 지금 예수님한테 따라가고 있죠? 어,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문득 별이 머무는 곳이 있었더라. 멈춰서는 곳이 있어서 어, 가보니까 그곳에 아기와 마리아가 있었더라. 아, 그래서 그 아기와 마리아에게 예, 이제 보배합을 열어서 세 가지 보물을 이렇게 드리는데 성경에 보니까 뭐 뭐 무엇이라고 그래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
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더라. 그리고는 어때? 이제 어, 헤롯이 예, 꿈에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음, 헤롯이 말한 곳으로 가지 말라고 꿈에 예, 천사가 말씀해 주셔서 이제 고국으로 안전하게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어, 나타내주고 있죠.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 보배합을 열어 보배합을 열어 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 보배합을 열자. 여러분 집에 우리 여자들은 대부분 다 보석함 하나씩 다 있죠. 어, 거기다가 어, 오늘은 이 반지 끼고 내일은 저 반지 끼고 오늘은 이 귀걸이 내일은 저 귀걸이 어, 이런 것들 좀 이렇게 모아놓은 보석함들 다 있죠? 어, 누구만 있어요? 우리 권사님만 있구나. <laughs> 다음 주에 올 때 보배합 다 갖고 오세요.
아멘.
<laughs> 자, 음, 오늘 말씀에 보배합을 성탄절을 맞이해서 어, 보배합을 열어라. 자, 보니까 우리 주보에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기록해놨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그 보배를 보니까 한번 고백합시다. 데사우로스, 어, 세사우로스라고도 하기도 하고 데사우로스. 그러니까 데사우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데사우로스라는 단어가 보배 또는 보배합 이렇게 쓰는데 어, 보배합이라고도 하지만 보배 그 자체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상에 있는 보화, 보배, 보물 이런 단어들이 어, 그 단어들이 요 데사우로스라는 단어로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는 보배합을 열어서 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보물 그 자체라는 얘기거든요. 보물 자체. 그런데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는 질그릇 같잖아요. 전에 여러분들 질그릇, 질그릇의 특징이 뭡니까? 질그릇은 깨지기 쉬워요. 깨지기 쉬워. 어, 깨지기 쉬운 존재. 그러니까 깨지기 쉽고 상처나기 쉽고 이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저 여러분들 얼마나 상처받기 쉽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 한마디 상처받지, 누구 행동 안에 상처받지, 오해해가지고 상처받지, 뭐 이렇게 별의별 상처를 다 받거든요. 어. 그게 우리 질그릇이라고. 질그릇 같은 우리. 근데 중요한 것은 질그릇 같은 저 여러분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보배가 들어있어요. 보배. 데사우로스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근데 보니까 여기서 그 보배가 누구, 무엇을 가리켜요? 예수님을 가르쳐요. 예수님을. 어. 고린도 사 장 칠 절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보니까 이 보배가 예수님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배 위에, 보배인 예수님이 질그릇 안에 있기 때문에 질그릇이 덤으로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어, 덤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마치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갈 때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막 음, 겉옷을 길바닥에 깔고 종려나무 이파리를 막 흔들어대면서, 그러니까 나귀가 착각할 수 있잖아요. 오, 내가 이런 존재였네. 예전에 미처 몰랐네. 그런데 감히 내가 이렇게 가는데 내 위에 짐덩어리가 있네. 예수님을 털어버린다면 어때요? 그 나귀는 도살장으로 끌려가겠죠? 어, 이럴 거예요. 이런 것처럼 질그릇 자체로는 그닥 가치가 없지만 질그릇 안에 보배가 있기 때문에 그 질그릇 자체도 덤으로 이렇게 보배로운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렇잖아요. 우리는 어, 여러분 다 태우면 저 천안에 있는 화장장, 화장장 가가지고 태우면 그야말로 한 줌의 재밖에 안 나와요. 한 줌의 재밖에 안 나오는데, 근데 그런 저와 여러분 안에 보배이신, 보물이신, 데사우로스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가치가 굉장히 비싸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일억 원짜리도 아니라 무슨 짜리?
예수님 짜리.
예수님 짜리 됐다. 그래서 예수님 짜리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짜리니까 얼마나 비싼 존재입니까? 아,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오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는데 무엇으로 오셨냐면 보배로 오셨습니다. 보배. 보배로 오셨어요. 자, 보배로 오셨는데 보배로 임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보배로 임하셨어요. 어, 근데 보배로 임하셨는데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보화가 감춰져 있대요. 할렐루야. 보화가 감춰져 있어. 근데 그 보화가 어디에 감춰져 있냐 봤더니 땅속에 감춰져 있냐. 땅속에 감춰져 있어. 어. 마치 여러분 땅에 감춘 보배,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음, 여러분 이 땅에 감춘 보배, 보화에 대한 보물에 대한 그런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 쟁기질 하다가 음, 뭘 발견해요? 땅, 땅 쟁기질 하다가 보물, 보물을 발견해. 보물을. 참, 땅에 감춘 보화, 보물 발견해. 이 땅에 감춘 보물, 보화도 데사우로스라는 단어예요. 어, 그러니까 보물을 발견했어. 그래가지고 어때요? 그걸 덮어두고 가가지고 주인한테, 밭주인한테 가가지고 뭐라고 해요? 얘 나한테 팔시오. 어, 밭주인한테 팔라 그래. 그래도 밭주인이 잘 됐다. 그래도 이게 귀찮아가지고 이거 이 농사를 지을까 말까 했는 그 땅덩어리네. 너 하나 가지시오. 싼 값에 팔았어. 그랬더니 이 가치를 알고 있었던 이 일꾼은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다 밭을 사다가 다 정리해놓고 나중에 어때요? 다 응? 밭에서 이제 그 보물을 다 캐내가지고 자기 거 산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밭을 살 때 돈이 없으니까 어때요? 집에서 냉장고 팔아, 세탁기 팔아, 어, 전세금 빼가지고 그 밭을 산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어, 그래가지고 어때? 그 밭을 샀는데 실상은 세탁기 값보다 냉장고 값보다 전세금보다 그 안에 있는 보물이 더 귀한 거 아니겠어요? 어, 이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보배로 임하셨어요. 자, 보배로 임하셨는데 우리가 성경에 어, 주님이 원래 어디 계셔요? 하늘에 계신데, 하늘 높은 곳에 계신데 높은 곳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예수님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글자로 성육신이라고 해요. 성육신. 거룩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성육신 하셨다. 영어로 말하면 incarnation이라고 그래요. Incarnation. 성육신 하셨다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셨어요. 몸을 입고 오셨어요. 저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 근데 다 버리고 오셨지만 그분 자체가 뭐예요? 예수님 자체는 이미 보물이에요. 보물. 예수님 자체는 보배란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자체는 보배예요. 그래서 보배로 이 땅에 오셨는데 모든 사람이 내가 보배다 라고 알도록 우리 주님이 오시지 아니하시고 굳이 그 보물을 캐내야 돼. 보물을 캐내고 보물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야만이 보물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땅으로 임하신 보배. 여러분 오늘 말씀 십일 절 보니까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저 높이 계신 하나님이 저 인간의 모습으로 어디로 오셨다고요? 땅으로 오셨어. 땅으로 오셨어. 응. 땅으로 오셨어. 이 땅으로 오셔가지고 어때요? 그 모습을 성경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요한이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뭐다? 하나님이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어. 로고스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로고스 있으신 말씀이 이 땅에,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모습을 딱 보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히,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분이 땅으로 오셨어. 땅으로 오셨는데 글쎄 땅으로 오신 예수님이 감춰지고 말았네. 감춰지고 말았어. 그래서 어때요? 감춰졌기 때문에 우리는 찾아야 돼. 할렐루야. 찾아야 돼. 그래서 오늘 별을 따라가면 찾게 되는데 오늘 동방박사 세 사람이 별을 따라가서 그 진짜 보물을 찾았잖아요. 보물이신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보물들을 내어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동방박사 세 사람이 드렸던 것이 첫 번째는 뭐라고요? 왕, 아, 황금. 두 번째는 뭐예요? 유향. 세 번째는 뭐예요? 몰약. 세 가지 보물을 드렸네. 이 세 가지 보물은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 사역을 상징하는, 상징하는 상징물들이에요. 왜냐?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셨거든요. 할렐루야. 이 땅에 왕으로 오셨어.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황금은 어때요? 가장 귀한 거잖아요. 황금은 왕을, 왕들이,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너 법궤를 만드는데 법궤를 어떻게 만들라고 했어요? 금으로 다 싸라 그랬죠?
법궤, 법궤를 만드는데 다 금으로 싸라고 그랬어. 황금으로 다 싸라는 얘기죠. 그만큼 뭐하다는 얘기입니까? 귀하다라는 얘기죠. 귀한 거. 이처럼 예수님이 귀하신 분이 이 땅에 오셨어. 그런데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이 예물을 드리는 첫 번째 황금을 드렸어. 황금. 어? 황금을 드렸다는 얘기는 왕의 권세를 말하거든요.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셨어요. 할렐루야. 왕으로 오셨어. 그리고 어때요? 두 번째 드렸던 것이 유향이죠. 왕으로 오셔서 주님은 어때요? 세상 사람들에게 갈 길을 가르치시고 진리를 가르치시고 천국길을 안내하시는 선지자 역할을 담당하셨어요. 할렐루야. 어, 유향이라는 것은 향기 나는 것이기 때문에 선지자 역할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예물은 뭘 드렸어요? 몰약을 드렸어요. 몰약이라는 건 뭐냐면 감람나무 육과에 속하는 그런 몰약 나무거든요. 우리가 봄 되면 왜 빵꾸 뚫어가지고 수액 빨아먹는 게 뭐지 그게? 어, 고로쇠, 고로쇠. 고로쇠 나무 입장에 보면 굉장히 억울하거든. 고로쇠 나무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억울해. 왜 나를 빵꾸 뚫어가지고 이 수액을 빨아먹냐고. 모기가 거머리가 사람 피 빨아먹는 거 똑같은 거거든, 일종의. 그러니까 나무 입장에 보면 굉장히 괴로운 거야. 근데 나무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거 고로쇠처럼, 여러분 이 몰약이라는 것은 몰약나무의 생채기를 내가지고 거기 진액을 뽑아, 진액을 뽑아가지고 건조를 시키는 것이 몰약이거든요. 근데 몰약은, 몰약은 원래 그 몰약이라는 어, 단어가 어 이게 무르라는 그, 그, 그 뭡니까? 그 말 어원에서 왔는데 이게 굉장히 쓰다라는 단어예요. 쓰다. 굉장히 써. 그러니까 몰약은 굉장히 쓴 겁니다. 그래서 뭐하냐? 이 방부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쓰다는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의 가신 길, 주님의 쓴 잔을 맛보지 않으면 그잖아요. 이건 뭘 상징하냐면 주님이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그 제사장 역할을 이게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이 세 가지 직분을 다 감당하신 걸 믿어요. 할렐루야. 그 믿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보배, 보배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질그릇 같은 우리를 따라하셔. 나를 보배합 삼으셨다. 나를 보배합 삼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황금으로 오셨고요. 우리 안에 유향으로 오셨고요. 우리 안에 몰약으로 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주님이 이런 순서와 이런 역량으로 오셨다면 우리는 거꾸로, 오늘 주보에는 거꾸로 적어놨죠? 첫 번째 뭐예요? <clears throat> 몰약, 유향, 황금으로 적어놨어요. 내 안에 보배이신. 야, 여러분 그 보배는 보배인데 믿는 자에게만 임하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 이미 임해서 우리 주님 우리 안에 보배로 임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그 보배인 예수님은 특징이 생명이에요. 생명. 할렐루야. 뭐라고요? 생명이에요. 생명. 여러분 에덴 동산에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에덴 동산 중앙에 뭐가 있었어요? 생명나무, 생명나무. 중심에는 생명나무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생명나무.
어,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생명나무는 사실 하나님을 상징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는다는 얘기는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결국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나무 열매가 생명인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이 땅에 오셔서 생명으로 우리 안에 임하셨어요. 할렐루야. 그 보배 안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이신 주님이 이 땅에 자 빛으로 오셨는데 그 안에는 빛으로 오셨는데 그 안에는 뭐가 있었냐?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주님이 오셨는데 그 안에는 뭐가 있었다고 하냐면 빛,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말씀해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대. 말씀 속에는 생명이 있어. 근데 생명이 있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할렐루야. 뭘로? 보물로 오셨어요. 보물로. 보물로. 어. 데사우로스로 우리 안에 오셨단 말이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데사우로스인데 데사우로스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 명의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얘기죠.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얘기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셔야 될 그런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뿐이라는 걸 나타내는 이런 몰약, 이런 몰약인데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우리 안에 가졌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보배합을 열어라. 보배합을 열어라. 우리는 그 보배를 간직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간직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 보배합을 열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열으라는 얘기는 첫 번째로 자, 몰약, 몰약이 뭐라고 그랬어요? 쓰다 그랬죠? 여러분, 소나무에 송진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보신 적 있죠? 송진은요, 소나무가 상처가 나야만이 흐르는 것이 송, 어, 송진이요. 상처가 나야 돼. 그럼 나무 입장에서는 상처 나는 것이 괴로움이에요? 즐거움이에요? 괴로움이라는 얘기입니다. 괴로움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건 뭘 얘기하냐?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주님께서 왕으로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서 말씀을 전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주님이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몰약 쓰다 다 이루셨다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거꾸로 내가 왕의 권세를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가 뭐 해야 되냐? 내가 몰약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몰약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 삶 속에서 쓴맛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쓰다는 얘기는 뭡니까? 주님 우리에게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때요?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 다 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피 흘려 죽으심으로 어때요? 우리 모든 인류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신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네. 자, 이처럼 이제 저는 여러분들은 먼저 주님의 역할인 몰약, 즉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는 어때요? 내 고난, 나에게 당하는 고통, 복음 때문에 당하는 고통, 고난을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육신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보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어렵거든요. 어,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예요? 고통이 있을 수가 있어. 우리 인성은, 우리 인간은요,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에 노출되어 있고 죄성이기 때문에 편한 대로 쉬운 길을 자꾸만 찾아 헤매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어때요? 육체의 욕심은 사망에 이르지만 성령의 소욕, 성령을 따라 행하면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거든요. 할렐루야. 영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처럼 갈라디아서 어, 이 장 이십 절 우리 잘 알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어요. 근데 성경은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혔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할렐루야. 못 박을 것이다가 아니에요. 이미 못 박았느니라. 과거에 과거. 할렐루야. 못 박았어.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얘기죠. 그럼 뭐예요? 내 삶은 어떤 삶? 고통을 이겨내는 삶이란 얘기죠. 근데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누가 살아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요. 주님이 죽으셨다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나도 주님과 함께 죽었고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어떤 삶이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요, 주님을 드러내는 삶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 사람, 이런 삶을 살기는 쉽지는 않지만 불가능한 것이 아니야. 가능해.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이 자기를 부인함에 있어서는 어때요? 마치 소나무에서 생채기가 나서 송진이 쏟아진 것처럼 이 몰약나무에 생채기가 나서 이 진액을 쏟아서 그걸 건조시켜서 몰약을 만드는 것처럼 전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는 때로는 우리가 생채기가 날 수가 있고 그 생채기에서 진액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진액이 말라서 건조시켰더니 몰약에 대해서 방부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심이, 여러분 성경에 너희 세상의 빛이다가 먼저 나올까요? 너희 세상의 소금이다가 먼저 나올까요? 성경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 세상의 빛이다가 먼저 나올 것 같아? 너희 세상의 소금이다가 먼저 나올 것 같아? 우기면 이게 우겨. <laughs> 성경 찾아보세요. 두 장만 넘겨보세요. 두 장. 자, 십삼 절 십사 절. <clears throat> 십삼 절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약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어.
뭐가 먼저 나와요? 어, 소금이 먼저 나와요. 소금. 소금은 자기를 녹여야 되잖아. 어, 자기를 녹여야 되잖아. 으깨져야 되잖아. 소금은 하나를 그대로 있으면 맛이 안 나. 으깨져야 돼. 으깨져야. 으깨져야만이 맛을 낼 수 있는 게 소금이거든요. 할렐루야. 어, 으깨져야만 돼. 예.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지만 그건 주님에 대한 부분이고, 근데 그 보배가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서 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는데, 드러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가 몰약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몰약이 제조되는 과정이 뭐예요? 몰약나무가 생체기를 내서 그야말로 그것에서 진액이 쏟아져 나와야 돼. 그걸 건조시키는 과정이 있어야 돼. 그러면서 내 쓴 몰약이 나와서 방부제 역할을 썩어져간 세상 속에 우리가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좀 더 힘들고 좀 더 괴롭고 좀 더 편한 길로만 갈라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어. 몸은 좀 불편하지만 내 마음이 기쁘고 내 마음이 평안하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길이라면 할렐루야, 우리가 가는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몰약의 의미입니다. 몰약. 전에 여러분의 삶이 몰약 같은 삶이길 바래요. 두 번째, 그럴 때 주님 우리를 어떻게 인정해 주시냐? 너는 세상의 빛이구나. 너는 세상의 빛이구나 라고 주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세상에 소금이 먼저 나와요. 너희 세상에 빛이 아니요, 소금이 먼저 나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 이름이 광염교회도 있지만 염광교회도 있어. 어, 염광. 그러니까 광염교회보다는 염광교회가 더 어울리지? 성경적이지? <laughs> 소금이 먼저 나왔으니까. 물론 빛과 소금이든 소금과 빛이든 뭐 순서가 중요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성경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성탄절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드렸던 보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 가운데 우리는 몰약 같은 삶이라는 것은 이처럼 내 자신이 부인되어지는 삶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두 번째, 우리는 어떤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돼요? 유향과 같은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유향, 유향 같은 삶은 뭐겠어요? 유향이라는 것은 어느 의미가 희다, 깨끗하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한마디 말하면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빛과 같은 삶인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주님이 친히 그렇게 말씀하시죠. 따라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역하셨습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게 뭐예요? 빛으로서의 삶을 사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낸 거거든요. 그렇다면 유향이라는 것은 그 뜻이 희다, 깨끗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제사장의 직분이에요. 제사장, 아니 선지자의 직분이거든요. 선지자는 알지 못한 자를 깨우쳐서 계몽시키고 밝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선지 역할이라는 건 뭡니까? 선지 역할을 감당하려면 내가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먼저 알지도 못하고 어떻게 면정 살아먹겠어요? 알아야 면정 살아먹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연구하고 이런 일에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말씀을 배우는 자리라면, 말씀을 훈련하는 자리라면 여러분들이 그래서 선수쳐서 앞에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그래서 우리 직분자들 열 시에 나오면 말씀 하나씩 훈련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연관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야만 우리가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잖아요. 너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뭐하게? 선전하라고, 선포하라고 우리를 그렇게 삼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 여러분들은 주님 오신 날을 기억하면서 기념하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이냐, 유향과 같은 향기를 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유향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향기가 만들어진 것은 마찬가지. 어떤 꽃이 향기를 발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터트려야만이 또 역시 향기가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기를 원하신다. 세 번째는 뭐예요? 황금. 황금은 뭡니까? 밝다, 통치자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요. 자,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약시대에 여호와의 법궤를 만들 때에 황금은 아나팍을 다 쌌어요. 금으로 다 쌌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전 여러분들은 어때요? 우리가 보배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존재? 황금으로 싸야 돼. 할렐루야. 전에 황금으로 싼다는 얘기 뭡니까? 황금은 불순물이 없는 거잖아요. 불순물 없는 금이 황금 아니겠어요? 불순물이 없는데 이것은 주님의 보혈로 이미 우리가 정결함 받았기 때문에 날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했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 세상에 음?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너희도 이제 뭐가 되라? 세상에 빛으로 어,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을 비추는 데 있어서 선한 행실도 중요한데 그 선한 행실은 철저하게 말씀에 근거한 선한 행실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이건 찾아봅시다. 시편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 한번 펴보세요. 성경 가장 긴 성경 시편 백십구 편 <clears throat> 백이십오 절 백이십칠 절 세 절을 자, 이십사 절부터 읽어봐야 되겠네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 절 네 절을 우리 같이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사에서 백이십칠 절까지 한 목소리 합독합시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를 모아서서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금보다 귀한 거예요. 너희는 세상에 어, 주님, 주님을 황금으로 이렇게 선물을 드렸는데, 우리 여러분 금반지에 빼서 황금 만들어 주님께 드릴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자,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그럴 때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셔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그야말로 몰약의 역할을 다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주가 되셨던 것처럼 이제는 너희가 내 일을 행하라 라고 주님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제는 거꾸로 주님께서 이루셨던 걸 우리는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왕 같은 자들이 되는 거죠. 어, 거꾸로. 그 일 가운데 첫 번째는 뭐라고요? 몰약과 같은 삶을 살아라. 몰약은 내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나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외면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걸 넉넉히 감당하는 자, 할렐루야. 그런 자에게 주님은 마지막 하나님 황금 같은 영광을 우리에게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만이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 역할이라는 것은 내가 먼저 알고 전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고 깨닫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주님이 우리에게 해같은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 땅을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주님 저를 보배합 삼으셨으니 감사합니다. 보배합에 여러분 보배를 아무리 가둬놓아 보세요. 아무리 담아놔 보세요. 사람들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 몰라. 여러분 그 보배합에 여러분 황금이 들었니 다이아 반지가 들었니 어떻게 알아? 열어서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자랑을. 자랑을 해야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들을 보배합 삼으셨어요. 질그릇 같은 우리를 보배합 삼으셨어요. 그래서 때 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왕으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을 다 감당하시고 다 이뤘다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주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우리 주보, 주보에 있는 마지막으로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음. 질그릇 같은 거기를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시작.
주님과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왕같은 제사장이 되라. 아멘. 주님 오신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를 보배합 삼으시고 우리에게 보배로 임하신 그 주님을, 이제는 내가 보배합이 되었으니 그 보배합을 열어서 보배이신 주님을 이렇게 증거하며 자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